네, RX100M3로 digiscoping을 하실 때 주의사항은 사용을 하시다가 모드 다이얼을 변경을 하시거나 사진을 보는 메뉴를 누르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다른 조작을 하실 때에는 아답터에서 카메라를 제거한 후에 모드를 선택하셔야지 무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조작을 할 때 간혹 이렇게 렌즈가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MR에서 튀어나왔네요. <clears throat> 아답터를 끼워 놓은 상태에서 렌즈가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면 카메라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무심코 조작대를 돌리시다가 카메라 렌즈가 튀어나와서 아답터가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용하시는 모드를 선택해 놓으신 후에 작동을 하시고, 그리고 다른 세팅을 바꾸실 때는 카메라를 제거하셔서 조작을 하신 후에 줌을 다시 원래대로 당겨주시고 부착을 하셔서 촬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배터리 양이 표시가 되는데, 배터리가 없을 때도 작동을 멈추시고 카메라를 제거하셔야 됩니다. 지금 두 칸 남았는데 마지막 한 칸이 남았을 때는 촬영을 신속하게 마무리하시고 카메라를 제거하셔야 됩니다. 전원이 부족해서 카메라가 꺼지게 되면 모드 다이얼을 변경할 때와 같이 렌즈가 앞으로 튀어나와서 카메라 렌즈가 망원경 접안 렌즈에 부딪히거나 아답터가 미끄러져서 떨어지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카메라에 무리를 주지 않기 위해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아답터가 렌즈가 튀어나오는 힘으로 인해서 밀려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점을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